인기 가수 이찬원이 내년에 예정된 해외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뉴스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광범위한 준비와 세심한 계획이 필요한 간단하지 않은 작업으로 이찬원이 그의 여정에서 직면해야 하는 수많은 도전을 제시합니다. 대한민국의 주요 방송사인 KBS로부터의 최근 발표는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더욱 뒤흔들었으며 그의 콘서트를 둘러싼 복잡성에 또 다른 층을 더했습니다. KBS는 놀라운 주장을 했습니다. 그들은 이찬원의 콘서트 전체 비용을 후원하겠다고 제안했습니다. 그러나 이 관대한 제안은 조건이 따릅니다. KBS는 콘서트의 생중계 권리를 획득하려고 한다고 명시했습니다. 이로 인해 이찬원은 어려운 위치에 놓였습니다. 그는 아직 KBS에 대답하지 않았으며 이 제안의 함의를 여전히 고려하고 있습니다. 그의 가족은 이것이 황금 기회라고 믿습니다. 콘서트의 생중계는 잠재적으로 더 큰 관객에게 도달하게 해서 더 많은 시청자들이 이찬원의 재능을 세계적인 규모에서 인정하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 보고서에 따르면 KBS는 이찬원의 콘서트의 방송 권리를 구매하기 위해 약 1,000억 원이라는 엄청난 금액을 지출할 의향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KBS의 행동은 업계에서 눈썹을 치켜올리게 했으며 특히 TV 초전의 미스터트롯에 출연한 몇몇 가수들의 경험을 고려할 때입니다. 이 가수들은 쇼에 참여함으로써 일부 불이익을 겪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들 중에 이찬원은 독특한 이야기를 그립니다. 그는 미스터트롯에 출연하기로 선택했고 그 이후로 KBS 프로듀서로부터 가요 무대나 전국 노래자랑과 같은 KBS의 주요 트롯 프로그램에 앞으로 출연하기 어려울 수 있을 것이라는 경고를 받았습니다. 이 논란에 대한 대응으로 KBS는 다른 회사의 오디션 참가자들에게 독점적인 출연 제안을 한 적이 없다고 명확히 밝혔습니다. 그들은 캐스팅 결정은 PD, 프로듀서의 재량에 있다고 주장합니다. KBS의 한 관계자는 이러한 입장을 강조하면서 그들이 다른 프로그램의 참가자들에 대해 차별한 적이 없으며 그럴 이유가 없다고 명확히 말했습니다. 이 사건의 뉴스는 다양한 반응을 불러왔습니다. 일부 비평가와 팬들은 KBS가 이찬원을 불공평하게 대하고 있다고 우려하고 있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그가 존경받고 유명한 가수라는 그의 지위를 고려하면 그것이 정당하다고 주장합니다. 트롯 오디션을 통해 수많은 재능 있는 가수들이 발견되었지만 이찬원처럼 꾸준히 그들의 매력과 음악가로서의 매력을 보여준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는 그의 독특한 명랑함, 센스 있는 가사, 뛰어난 작곡 기술, 그리고 강한 충성심과 우정의 유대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이찬원의 음악 산업에서의 여정은 2005년 그의 드라마 가족의 위기의 출시로 시작되었고 그의 커리어의 각 새로운 장에서 그의 이야기가 계속 펼쳐지고 있습니다.